삼, 삼 점이 어디예요, 삼 점?
삼 점은 날아가지. 한번 해봐요, 삼 점.
아, 뭐 택도 없네.
어, 이거는 쉽지 않아요. 이거 안 날아가.
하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할래요?
하면 어떡하냐고요?
어.
뭐 원하는 게 뭡니까?
<laughs> 하면 한 번 더 출연.
삼 점슛 성공시키면?
어.
아, 한 번 더 출연하죠. 그럼요.
아, 가질 않네. 갔다가. 아, 야, 저게 안 맞네. 한 손으로 해볼까? 안, 말이 안 되겠죠?
한 손으로도 안 날아갈걸요?
어?
한 손으로 하면 더 이상한 데로 날아가잖아요, 근데.
어, 방향은 그런데 왠지.
아, 힘은 된다.
어, 그죠?
그렇게 되면 차라리 약간 옆으로 휘니까 저기서 던지면 어때?
아, 여기서. 아!
그냥 우격다짐으로 그냥.
마지막.
와, 이게 드디어, 와.
내가 눈 나갔지?
이십 번 만에 시도 끝에 그래도 들어갔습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삼 점 던진다는 게 여기서.